안녕하세요. 금양 주주 가족 여러분들. 자, 금양 제가 오전에도 영상 올려드렸는데, 자, 이제 장이 마감이 됐으니까 다시 한번 이제 장 마감 브리핑을 좀 진행을 할 겁니다. 자, 오늘 대박이 났죠? 제가 십만 원 뚫어줄 수 있다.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리고, 그죠? 그리고 오늘 오전 영상에서도 십만 원 만약에 못 뚫더라도 얘는 장대 long body 양봉에 절반 자리만 지켜주면 가장 베스트하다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절반 자리를 넘어서 그냥 장대 long body 양봉으로 이십일 퍼센트 급등으로 마무리해줬습니다. 굉장히 베스트하고, 자, 이런 식의 흐름이 나왔다는 거는 이거는 한번 눌려주더라도, 한번 눌리고 가더라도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줄 수 있는 흐름이 나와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왜냐? 지금 자리가 무슨 자리입니까, 여러분들? 지금 자리 무슨 자리예요? 냉정해 보면 신고가 자리예요, 여러분들. 신고가. 그 얘기는 뭐예요? 위에 매물대 물량이 있다 없다? 매물대 물량이 없다. 그 얘기는 뭐예요? 저항을 받을 수 있는 어떤 내용들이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얘기는 지금 이 주가를 컨트롤해주고 있는 세력들이, 그죠? 이 세력들이 이 물량을 이제는 청산해야겠다, 이런 목표가가 다가왔다, 이런 마인드를 가지지 않는 한 이 주가는 계속 밀어 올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가 무슨 자리냐면 엘리어트 파동의 오 파동 자리예요, 여러분들. 일 파, 조정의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나와주고 있는데, 제가 이번에 나오는 오 파동 어제 영상에 제가 뭐라 했어요, 여러분들? 용파동이다. 원래 일반적으로 엘리어트 오 파동은 꼬리 파동인데 마지막 꼬리 파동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용의 파동이다 말씀드렸어요. 자, 그래서 금양 영상을 제가 최근에 주식에너지 우리 가족분들에게 계속해서 영상 올려드리고 있는데, 자, 금양 보시면 엘리어트 오 파 용파동이다. 목표가 상향 조정하겠다. 어제 이십이 시간 전에 제가 영상 이렇게 올려드렸죠, 여러분들. 그리고 또 뭐예요? 시간의 폭등 이후 내일 신고가 돌파합니다. 이렇게 이십 시간 전에 어제 영상에서 신고가 돌파한다 올려드렸죠. 그리고 열여덟 시간 전에 상승 랠리 또 나온다. 놀라운 소식이 있다. 이렇게 영상을 계속 올려드리면서 정확하게 분석을 적중시켜 드렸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칠월 십일 날 엘리어트 오파 용파동이다 해가지고 목표가 상향 조정 해드렸고요. 그리고 구만 이천오백 원 이 전고점 자리 도전하러 갈 거다, 뚫어주러 갈 거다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금양이 오늘 강하게 상승이 나와주는데 지금 신고가 자리에서부터 우리가 어떤 대응 전략들을 가져가야 되고 지금 주가의 흐름이 어떤 시나리오로 나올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정확한 맥점만 어떻게 딱딱 제가 잡아드릴 거고요. 영상이 길지 않으니까 맥점만 딱 포인트만 잡아드릴 거니까 영상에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오늘 굉장히 또 중요한 내용들을 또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 금양 관련해서 지금 프로 트레이더들 사이에서 지금 돌고 있는 내용들이 있는데, 여기서 지금 나오고 있는 금양의 하반기 사업과 이슈 내용들, 이런 내용들을 총정리된 내용들을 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하니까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 본격적으로 영상 보시기 전에 우리 주식에너지 채널 아직까지 구독 못 누르신 분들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 한 번씩 꼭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우리 가족분들 본격적으로 금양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 제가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우리 가족분들과 함께 소통을 하면서 금양에 대해서 장중 브리핑과 실시간 대응 전략들을 전부 다 계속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입장하시면 제가 신속하게 신속하게 주식에 대해서, 이 금양 주식에 대해서 신속한 정보들을 전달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디테일한 분석들을 잡아드리고 있는데, 제가 영상에도 이런 내용들을 올려드리지만 영상보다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들? 실시간이다. 이 소통방은 실시간성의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제가 웬만하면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 저희 주식에너지 가족분들은 전부 다 무료로 제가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웬만하면 입장하시는 걸 권장드린다 누누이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근데 아직까지 입장 못하신 분들은 제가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입장하셔서 금양에 대해서 안전하게 실시간 대응 받는 거를 권장드리겠고요. 최대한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으로 도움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제 영상들, 주식에너지의 영상들을 쭉 보면 아시다시피 금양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이 자리, 이 자리 다시 한번 매수 타이밍 드렸고, 그죠? 그리고 이미 이전부터 언제였어요, 여러분들? 이월 달에 제가 금양 영상 올려드리면서 이 종목 미친 종목이다 이러면서 이때 추천드리고 백이십 퍼센트 수익 한번 내고, 그죠? 엘리어트 삼파동에서, 엘리어트 삼파동에서 수익 한번 내고 매도한 이후에 다시 이 자리에서 매수 타이밍 드리면서 어떻게 했어요? 급등 나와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금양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 입장하시면 이런 디테일한 분석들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입장하신 분들은 제가 이렇게 급등주 종목들을 꾸준하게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작년부터 뭐 셀바스, 코난, 금양, 이엔플러스, 에코프로, 오월 달엔 삼부토건까지 이런 종목들 알려드렸는데, 소통방 보시면 실제로 오월 삼십일일 날 삼부토건을 제가 이천삼십 원짜리 잡아드렸죠, 여러분들. 그죠? 이천삼십 원에 예상 매수가 드렸고 이렇게 자세하게 매매 전략 알려드렸는데, 여기 밑에가 유월 일일이니까 여기 위에는 뭐겠어요, 여러분들? 오월 삼십일일이겠죠. 저는 여러분들 조작 같은 거 안 합니다, 여러분들. 실제로 이렇게 존재하는 움직이는 소통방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 받아보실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삼부토건 제가 얼마 드렸죠, 여러분들? 이천삼십 원. 이 자리 알려드리고 이날이 언제였냐면 오월 삼십일일 이 자리였어요. 몇 퍼센트 올랐어요, 여러분들? 백삼십 퍼센트 급등 나와줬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금양 대응과 더불어서 이런 종목들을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데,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초대 링크는 확대해서 보시면 제가 소통방이 지금 비공개로 운영하다 보니까 이렇게 비공개 링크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텔레그램방에서 만들 수 있는 비공개 링크인데 이 링크를 복사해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신 분들께 답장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링크를 공유 드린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링크를 받으시면 입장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 텔레그램 초대 링크를 받는 방법은 아래에 보이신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호로 간단하게 이렇게 두 글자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이 텔레그램방 입장하실 수 있도록 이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이거 받으시면 여러분들 입장하신 이후에 안전하게 실시간 대응 받으시고 그리고 시장에서 급등 나올 수 있는 급등주 종목까지 매매 전략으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본격적으로 금양 보실 건데, 자, 금양이 지금 맥점을 또 잡아드리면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구만 이천오백 원짜리 오늘 뚫어줬습니다. 이 자리 뚫어줬고 오늘 장중에 브레이킹 걸렸었던 자리가 십만 원짜리였어요. 그죠? 이 두 개 자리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우선은 이 자리들을 다 뚫어줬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구만 이천오백 원짜리만 밀리지 않는다면 만약에 여기서 음봉을 만들더라도 구만 이천오백 원 지켜주면 얘는 언제든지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이런 흐름을 만들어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마지노선이 구만 이천오백 원이다 보시면 되고 마지노선이라는 뜻은 만약 이 자리 강하게 깼을 때는 한번 매도하고 다시 잡더라도 우리가 수익을 챙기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식의 흐름이 아니라 만약에 십만 원 위에서 이렇게 짧게 조정받고 올라갈 수도 있고 바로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그냥 홀딩 하시면서 수익률을 극대화시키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십만 원짜리를 지켜줄 경우에는 신고가를 빠르게 랠리를 만들어주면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십만 원짜리 지켜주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내일 시초가에서 십만 원 이탈하지 않고 지켜주는 흐름 보여준다면 그대로 작은 양봉이나 작은 음봉을 만들어주면서 다시 상승의 흐름을 만들어줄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지금 금양이 주목을 받는 이유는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금양이 재료가 여러 가지가 있긴 하지만 지금 당장 이 모멘텀을 받을 수 있는 내용은 크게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 금양이 지금 광산을 가지고 있죠. 광산. 리튬 광산을 지금 가지고 있기 때문에 리튬에 대한 어떤 채굴 이런 거에 대한 어떤 권한들을 지분들을 확대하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호주와 인도네시아가 배터리 관련된 협약을 맺었다. 그러면서 리튬에 대한 어떤 모멘텀이 지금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죠? 급부상이 되고 있, 있기 때문에 이 리튬 관련된 어떤 종목들은 이런 흐름 안에서, 시장의 흐름 안에서 급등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다. 그죠? 그리고 우리나라 시장 중에 지금 가장 민감한 어떤 소재 중에 하나가 리튬이기 때문에 금양뿐만 아니라 뭐 하이드로 리튬 이런 종목들 뭐 최근에 뭐 금양만큼은 못 올랐지만 그동안의 주가가 엄청나게 많이 올랐죠. 뭐 이엔플러스, 리튬 포어스 전부 다 일제히 많이 올랐어요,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금양도 이렇게 올라가는 게 뭐 작전 종목이고 말도 안 되는 일이고 이런 게 아니라 어느 정도의 모멘텀을 기반으로 해서 올라가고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상상하는 거 이상으로 이 리튬이 이 주식시장에 영향을 끼치는 게 엄청나게 큰 거예요, 여러분들. 빈도가. 그죠? 생각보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리튬이라는 재료는 엄청나게 이 주가에 영향을 끼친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이 금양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어디까지? 우선은 우리가 이런 것들을 지금 판단하는 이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건 단 한 가지. 기준선을 정해놓고 기준선 안 깨면은 수익률 극대화시키시면 돼요. 계속 수익 내면서 올라가면 됩니다. 아시겠죠? 우리가 미리 겁내서 팔 필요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미리 겁낼 필요 없다. 어떤 유튜버 전문가들은 그래요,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한번 팔고 다시 잡아라. 뭐 이런 얘기 하는데 그게 쉽습니까, 여러분들? 내리면은 다시 잡는 게 쉽지 않아요. 왜냐? 내렸을 때 얘가 올라갈지 그 유튜버 전문가 얘기대로 떨어졌다가 조정받고 그 자리에서 딱 반등이 나올지 아무도 알 수 없어요, 여러분들. 이런 말하는 유튜버 전문가들은 거의 다 가짜예요. 왜냐? 다음날 캔들의 흐름 정도만 우리가 분석해서 예측할 수 있는 거지, 얘가 어디서 가격에서 딱 조정이 멈추고 어디까지 올라가고 이런 거 맞추면 그 사람 벌써 책 썼어야죠, 여러분들. 저희 워렌 버핏 옆자리에 있었어야 됐어요. 워렌 버핏보다 더 뛰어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그죠? 말이 안 되는 얘기죠. 말이 안 되는 얘기. 주식의 신이 와도 그 정도까지는 못 맞춰요. 그러면 우리가 뭘 할 수 있냐? 뭘 할 수 있냐? 기준선 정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기준선. 나는 이 자리는 절대 깨면 안 돼라는 기준선을 정해놓는 거예요. 제가 잡아드렸잖아요. 구만 이천오백 원이랑 십만 원. 그죠? 이걸로 우리가 판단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구만 이천오백 원짜리 깨면은 나는 칼같이 매도할 거야. 안 깨면은 홀딩할 거야. 정하시라고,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기준을. 어차피 우리 수익 구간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대부분 수익 구간이 있기 때문에 기준만 정해놓고 그대로 가져가시면 돼요. 아시죠? 십만 원 안 깨면은 아, 얘 강하게 상승 랠리 나올 수 있겠구나. 이거 기억하면서 가져가시면 된다고요. 구만 이천오백 원과 십만 원 두 자리 잡아드린 이유는 십만 원 지켰을 때는 신고가 랠리가 좀 더 강하게 나와줄 수 있다는 거. 구만 이천오백 원짜리 지켜주면 신고가를 다시 한번 도전할 수 있겠지만 십만 원 지켰을 때보다는 힘이 좀 부족할 수 있다. 아시겠죠? 위에 매물대가 또 한번 쌓이기 때문에. 하지만 마지노선으로 이 자리만 지켜준다면 우리가 굳이 미리 겁낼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금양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영상들을 올려드리면서 뭐 재료에 대한 이야기도 했었고, 그죠? 뭐 콩고 리튬 광산 얘기도 했었고, 그리고 이차전지 공장 지금 부산 기장에다가 건설 계획에 있는 것들 전부 다 말씀을 드렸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금양이 어떤 종목일까요, 여러분들? 신고가를 다시 한번 달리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엘리어트 오파동이 어디까지 나올 수 있냐, 이거를 우리가 분석하는 게 중요하고, 그죠? 지금 벌써 바닥자리에서 엘리어트 오파동이 백오 퍼센트 정도 올라갔고요.
이 저점부터 우리가 계산한다면 얼마나 올라갔을까요, 여러분들? 저점부터. 오파동을 만약에 여기서부터 잡는다면 이 고점까지 백삼십칠 퍼센트 상승이 나와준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우리가 엘리어트 삼 파동과 비교를 해보면 삼 파동에서 얼마나 올랐습니까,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부터 이 자리까지 삼백십삼 퍼센트 올랐어요, 여러분들. 삼백십삼 퍼센트. 근데 대략적으로 엘리어트 오파동과 삼 파동을 비교하자면 삼 파동이 오파동보다 더 많이 올라가요. 일반적으로 그래요. 그래서 오파동 곱하기 일 점 육 배에서 두 배 정도가 삼 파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러면 오파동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답이 나오죠? 계산해보면 되죠, 여러분들. 삼백십삼 나누기 몇이라고 했죠, 여러분들? 나누기 몇이에요? 삼백십삼은 엘리어트 삼 파동. 이때 여러분들, 이때 상승의 폭. 그러면은 삼백십삼 나누기 일 점 육일팔 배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일 점 육일팔 배. 일반적으로는 엘리어트 삼 파동이, 이 삼 파동이 엘리어트 오 파동보다 곱하기 일 점 육일팔 배로 형성되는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들. 이게 삼백십삼 퍼센트가 나와야 되겠죠? 그러면 일 점 육일팔 배로 나눠보면은 몇이 나옵니까, 여러분들? 백구십삼 퍼센트. 지금 나오고 있는 상승의 이 파동이 백구십삼 퍼센트까지는 upside가 열려있다는 뜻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지금 얼마나 올랐죠, 여러분들? 백삼십칠 퍼센트. 요 정도 올랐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아직까지도 upside가 얼마나 남아있습니까, 여러분들? 대략적으로 육십 퍼센트가 좀 안 되는 오십, 한 사 퍼센트 정도 남아있죠, 여러분들. 오십육 퍼센트. 그죠? 오십육 퍼센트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상승의 어떤 upside가 열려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주식에는 복리가 붙기 때문에 지금 십만 원이 넘어간 순간부터는, 이 자리가 넘어간 순간부터는 뭐다? 여기서부터 이제 오십육 퍼센트니까 더 올라갈 수 있는 거죠. 우리 수익률이 더 극대화시킬 수 있는 거죠. 수익률이 더 극대화될 수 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백삼십칠 퍼센트 올라갔으니까 백구십 퍼센트대까지는 충분히 upside 열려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도 제가 맥점을 딱딱 잡아드렸는데 맥점이 이해가 잘 되셨다면 제 영상의 댓글에다가 딱딱 이해가 잘 되었음 이렇게 딱딱이라고 댓글 남겨주시고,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텔레그램 소통방에 입장을 하시면 제가 안전하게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면서 금양 엘리어트 오파동 제가 말씀드렸던 백구십삼 퍼센트까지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으로 대응 전략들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제가 여기 입장하신 분들께 이렇게 급등주 종목들, 단타 스윙 종목들까지 매매 전략과 함께 자세하게 보내드리기 때문에 꾸준하게 이런 종목들 받아보시면서 수익률을 최대한 올려보고 싶다, 내 계좌의 수익을 최대한 극대화시키고 싶다 하신 분들은 아래 보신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호, 제 개인 번호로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앞에서 잠깐 설명드렸지만 금양의 지금 하반기 이슈 총정리 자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 자료는 지금 제가 알고 지내는 프로트레이더들이 있습니다. 제가 십삼 년 동안 전업 투자하면서 지금 알고 지내는 지인들이 있는데 이 프로트레이더 사이에서 돌고 있는 금양 관련된 내용들이 있어요. 그래서 금양이 하반기에 지금 나올 수 있는 칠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나올 수 있는 이슈, 이슈와 사업에 대한 내용들 전부 다 총정리된 내용들을 이 자료로 제가 정리해놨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 자료는 프로트레이더 사이에서 돌고 있는 내용들을 총정리해서 취합했기 때문에 굉장히 신빙성 있는 내용들로 정리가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금양을 들고 계신 주주분들은 이 자료를 받아보신다면 하반기 어떤 사업에 대한 일정들, 이슈들 미리 파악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주가 흐름에 대해서 미리 대응할 수 있는 지식을 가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텔레그램방 입장하셔서 이 자료까지, 금양 관련해서 프로트레이더 지금 참고용 자료까지 받아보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보신 제 개인 번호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보내신 모든 분들께 제가 입장할 수 있는 비공개 초대 링크를 답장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 초대 링크 받으시면 여러분들 입장하셔서 금양 대응과 이런 급등주 종목까지 꾸준하게 받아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 제가 아카데미 이 기 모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지금 일 기가 상반기에 다 끝났어요, 여러분들. 끝나고 나서 우리 일 기 수강생분들 제가 알려드린 매매 기법으로 계속해서 수익을 쌓아가는 매매를 따라오고 계세요, 여러분들. 뭐 크리스탈 신소재, 삼부토건, 이런 종목들, 이브이 첨단 소재 전부 다 난리가 났죠. 그래서 일 기 지금 수강 결과, 수강생들의 수익 결과를 제가 영상 뒷부분에 준비를 해놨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거 보시고 이 기에 나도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이 기 수강에 대해 지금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많은 신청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주식 아카데미 이 기를 드디어 진행을 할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많은 가족분들이 일 기에 참여를 못하셔서 대표님 이 기 도대체 언제 진행합니까? 아카데미 이 기 좀 진행해주세요. 이런 질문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일 기가 이제 마무리가 됐고요. 여러분들 이 기를 지금 계획을 해서 진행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 기는 신청 기간이 있어요. 칠월 삼십일일까지 여러분들이 신청할 수 있고, 한 가지만 안내해 드리자면 제가 생각하고 있는 인원 정원이 있어요. 그래서 이 정원이 마감이 되게 되면 제가 조기 종료할 수 있습니다. 신청에 대해서 칠월 뭐 중순이나 칠월 삼 주차에 조기 종료할 수 있고, 신청 기간보다 좀 더 빨리 마감이 될 수 있는 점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리면서, 최대한 제 영상을 보셨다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더 빨리 신청을 해주시면 되고요. 당연히 참가비는 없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해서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아카데미 교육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아카데미에 참여를 하시면 제가 직접 만든 교육 영상과 교육 자료를 제공해드려요. 그래서 제가 십삼 년 동안 가지고 있었던 투자 비법과 성공 비법들을, 모든 매매 방식들을 정리해서 이 아카데미 교육에 녹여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아카데미에 참여하신 분들은 목표치가 있어요, 여러분들. 열 배 수익을 목표로 우리가 아카데미 교육을 진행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백만 원을 투자하면 천만 원을 달성할 수 있고, 천만 원을 투자해서 일억 원을 달성할 수 있는 열 배의 수익을 목표로 실전 투자를 함께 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저한테 백만 원 주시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계좌에 백만 원이 있으면 그 계좌에 있는 돈을 열 배 수익 내서 천만 원 만들고, 그죠? 계좌에 천만 원 있으면 일억 원 만들 수 있는 그런 아카데미 교육 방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참여하시면 실전 투자에 대한 실력도 키울 수 있고, 그죠? 수익까지 낼 수 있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기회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주식 아카데미 어떤 식으로 진행할 것인가 보시면 일 주차에는 여러분들 시장 트렌드를 분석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시장 트렌드를 분석해야지만 여러분들이 종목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트렌드 분석과 급등 종목을 찾을 수 있는 방법들, 발굴하는 방법들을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수많은 종목들 중에 코스피와 코스닥의 이천 개가 넘는 종목들 중에 그 중에 급등 나올 종목들을 선별할 수 있는 능력을 제가 키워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투자 종목을 선정하는 기간을 이 주차에 가질 거고요. 삼 주차에는 차트, 기술적 분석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고요. 제가 직접 하고 있는 방식으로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정한 종목에 대해서 매매 시나리오까지 작성을 해볼 거예요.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종목 선정부터 해서, 그죠? 종목 선정부터 해서 매매 시나리오 작성은 여러분들 익숙치 않을 거예요. 많이 해보신 게 아니기 때문에 익숙치 않을 텐데 이거는 제가 직접 도와드릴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들이 처음이기 때문에 종목 선정도 하는 방법은 제가 알려드리지만 제가 선정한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투자해 볼 수 있도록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매매 시나리오 같은 경우도 제가 직접 작성한 매매 시나리오로 알려드릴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것들 보시면서 아, 김재성 대표가 종목을 이런 식으로 선정하고 매매 계획서를 이런 식으로 작성하는구나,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투자 실력까지 키우고 수익까지 낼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이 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실전 투자를 진행해야죠. 실전 투자 진행해서 열 배 수익을 목표로 우리가 달성해 볼 수 있는 그런 과정으로 마무리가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어떻게 진행할 수 있냐. 제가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트렌드 섹터 분석 부분 국내 일 위라고 제가 자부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주식 트렌드 세터 분석가로 활동했었던 이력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게 뭐냐면 패션이면 패션, 그죠? 먹거리면 먹거리, 여러 가지 어떤 분야에서 트렌드 세터라는 전문가들이 존재해요, 여러분들. 이게 뭐 하는 사람들이냐면 주식으로 따지면 주식시장에서 빠르게 변화되는 어떤 시장들을 빠르게 이해하고 시장의 트렌드에 맞는 종목들을 발굴하고 그 종목들에 대한 트렌드를 분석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이런 교육들을 진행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미래컴퍼니와 주식에너지의 공동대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강의를 할 수 있는 어떤 자격이 부여되어 있는 투자 자산 운용 자격을 취득하고 있는 진짜 전문가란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실제로 우리 일 기 수강생분들 많은 수익을 내시고, 그죠? 저와 함께 교육을 받으시면서 지금조차도 스스로, 스스로 이제 투자를 하시면서 직접 수익을 내고 계신다. 꾸준하게. 기존에는 주식 투자에 어려움을 많이 겪고 두려움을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그 두려움들이 완전히 사라졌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일기 수강생분들 이런 식으로 수익을 내셨어요, 여러분들. 제가 개인정보들은 다 가려놨는데 뭐 레이크 머티리얼즈, 크리스탈 신소재 삼월 달부터 오월 달까지 강의를 받고 유월 달에 실전 투자하면서 이렇게 수익을 내셨다. 크리스탈 신소재, 뭐 크리스탈 신소재 제가 알려드린 종목이죠, 이 종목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제가 알려드린 종목으로도 들어가셔서 수익 보신 분들도 계시고요. 뭐 수익은 이제 천차만별이에요. 시드머니가 크신 분들은 이렇게 오천만 원까지 버신 분들도 계시고, 시드머니가 좀 작으신 분들은 뭐 사백만 원, 뭐 이런 식으로 수익 내신 분들도 계시고요. 이분도 크리스탈 신소재 제가 알려드리는 수강 아카데미에서 진행했던 종목으로 수익 내신 분들 계좌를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저희 수강생분들의 계좌고, 이런 식으로 일 기에서도 제가 알려드렸던 뭐 크리스탈 신소재로 이렇게 수익을 많이 보신 분들 계시고, 그 밖에도 다른 종목들도 이렇게 수익 보신 분들 굉장히 많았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굉장히 제가 대단하다고 생각한 게 제가 알려드린 종목 외에도 스스로 제가 알려드린 방식으로 이렇게 종목을 발굴해서 또 수익 보신 분들이 계세요. 이브이 첨단소재 이런 종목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분도 크리스탈 신소재로 수익을 보셨죠. 그래서 일 기 수강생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많이 보셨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을 보셨고 저한테 계좌들을 다 보내주셨는데 이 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아카데미에 어떻게 참여를 하냐 설명을 드리면 일 기와 마찬가지로 제가 전부 다 텔레그램방에서 진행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이고, 여기 입장을 하시면 제가 칠월 삼십일일 기준에서 이제 마감을 하고 아카데미 이 기를 바로 진행할 거고요. 만약에 정원이 빠르게 마감이 된다면 제가 생각하고 있는 정원이 있는데 그 인원수는 제가 안 알려드릴 거예요. 근데 많이 받을 거예요, 여러분들. 백 명 이상 받을 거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정원이 마감이 되면은 칠월 삼십일일보다 더 빨리 진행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텔레그램방의 입장을 웬만하면 빠르게 신청하시는 게 좋고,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보신 제 개인 번호 보시죠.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호로 간단하게 두 글자 이렇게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초대 링크를 여러분들 답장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문자 받으시면 여러분들 입장하신 이후에 텔레그램방에서 아카데미 교육을 참여하시고요. 무료로 진행할 거고, 그리고 참여하신 이후에는 제가 알려드리는 투자 방식대로 열 배 수익을 달성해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카데미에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보이신 제 개인 번호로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